어디 어디에 온 걸 환영한다. 뒤에 to가 너무 중요해. Welcome 다음에 누가 온다? To. 나의 동아리, 동아리 이름이 뭐야? New Voice야.
New voice.
내 이름은 하윤이야. 나의 동아리 회원들은 sing 뭐해? 노래를 해.
노래를 해.
노래가 여러 곡인 거야. sings니까. And 그리고 등위 접속사야. 동사 나오면 무슨 구조라 했더라?
And.
위에서 했잖아. 무슨 구조라고.
병렬.
병렬 구조. 동사의 모습을 동일하게 맞추라는 거야.
네.
Perform하면 공연하다. Together는 함께. 뭐 한다? 공연한다. 함께. 나의 동아리는 이거 인칭대명사 he, she, it 중에 뭐로 바꿀래? 좋아. It. 그럼 진행형으로 만들 때 비동사의 종류는 뭘까? Is, ing 붙이는 거. 나의 동아리는 practice가 연습하다. 그럼 practicing만 해볼까? 뭐 하는 중인?
연습하는.
잘하네. 연습하는 중이다. 라는 거. 글로벌 음악 프로젝트를 지금 연습하는 중이야. 그 for도 외울까? 뭐뭇을 위해서? 뭐뭐를 위해서 준비하는 중이야. 위한 연습을 하는 중이야. 뭐 이렇게 해도 되는 거야. 위에. 나의도 적을까? 무슨 격이지?
소유격.
소유격. 나의 동아리. 우리는 will make 뭐 할 거야? 만들 거야.
거야.
만들 예정이야. 그럼 뭐뭐 할 것이다. 우리 세 단어로 한번 바꿔보자.
뭐뭐 할 것이다. Are going to.
잘하네. Are going to make. 만들 예정이야.
만들 예정.
비디오를. 멜로디아와 함께. 함께가 영어로 with. 멜로디아는 뭐래? 무슨 동아리야? 노래 동아리야. 어디에 있는 거야? 싱가포르. 나라 앞에는 뭐가 있어? In이 붙네. 멜로디아와 New Voice 동아리가 몇 개야 지금? 두 개. 동아리가 몇 개야? 두 개. 알맞은 인칭 대명사는 누구지? They. 또는 내가 들어가 있으니까 we. 그렇지? 아, we다 we. 뒤에 있다. We. We로 하자. 내 동아리가 들어가 있어서 we였나 봐. We로 바꿔놨다. 그럼 비동사의 종류는 뭐야? is야, are야? 아니다. 있는 게 아니다. 있지 않다로 하자. 있지 않다. 있지 않다. 같은 나라에. 예, country가 나라야. 그러면 안에라고 하는 전치사는 in이지. 그러나 우리는 can create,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그냥 바꿔보자. 우리 세 단어로. 시작. Are Able.
Are able to.
잘하네. Able to. 이렇게. 그 다음 create까지 한번 가볼까?
창작하다.
창작하다, 창조하다, 만들다. 만들 수 있어. 무엇을? 하나의 아름다운 사운드는 명사로 소리라는 뜻이야. 네, 고생하셨습니다.